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너무나 빨리 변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변화가 복음대로 변화되면 참 좋겠지만은 복음이 변질이 되어서 변화되게 되면 많은 시행착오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서 말하는 복과 교회에서 말하는 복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변질되었기 때문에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무엇이며 그 복은 어떤 복인지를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복과 저주를 같이 주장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아울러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 살아갈 때 꼭 필요한 물질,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돈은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돈을 잘못 사용하면, 돈의 위치를, 돈의 사용처를 잘못 사용하면 그 돈이 필요한 것이었지만은 결과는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과 저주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역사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이 시대에 사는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을 절대로 비교해서는 아니 됩니다. 역사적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시대를 거슬러서 지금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된 것으로만 만족하고 그 아버지 하나님께 얼마나 내가 동행할 수 있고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인정함 받는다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목적이요 목표입니다. 성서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금물은 비교입니다. 비교에 집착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다 보면 죄인의 길에 들어서며 죄인의 길에 들어서다 보면 나중에는 오만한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 할 일이라고 하는 소극적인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다 보면 그 생활이 어떤 생활로 발전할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추구해야 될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더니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을 느낄 때, 전율을 느낄 때, 그게 진정한 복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복 중의 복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설교 제목을 동행과 인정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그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다 신앙생활하면서 또 사회생활도 하지만은 죽음이라는 얘기를 들어놓으면 누구나 죽음 앞에서는 약간 아니면 심하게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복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300년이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한 30년 동안 정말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과 필히 친밀하게 동행했다고 한다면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생활할 때에 아내에게 인정받고 남편에게 인정받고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삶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복의 근원이 되시고 또한 복과 저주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안다고 착한 종이라고 인정을 받았다고 한다면 믿는 사람으로서 추구할 수 있는 복은 이 복이 최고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언제나 악인의 꾀, 악인의 꾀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로 가도 좋으니 서울만 가면 된다고 하는 그 사고방식, 꽁 잡는 게 매라고 하는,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다, 권력이면 뭐든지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사고방식이 우리로 하여금 실족케 하는 악인의 꾀의 구체적인 상황들입니다. 인종은 다르고 언어는 다르고 풍습은 다르고 개인적으로 말하면 생김새는 다르고 성품은 다 다른 것이 옳은 말입니다. 틀림없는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분명히 죄라고 틀린 것이라고 지적해 놓은 것을 사람의 말로 다르다고 표현해서 우리를 미혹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악인의 꾀를 쫓는 것입니다. 오늘 전 세계가 동성애자는 틀린 것이 아니라 죄가 아니라 다르다고 하는 말에 미혹되어서 시행착오들을 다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판국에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은 이슬람들은 절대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죄라고 틀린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쩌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비교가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위험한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달란트의 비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그 달란트의 교훈은 어떤 달란트를 받았든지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는 나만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교에 악인의 꾀를 쫓으면 왜 남은 5달란트, 2달란트를 받았는데 나는 왜 1달란트를 받았는가? 집착하다 보면 결국은 나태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빼앗는 일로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비교는 아주 우리에게서는 배척해야 될 사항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최초의 살인사건이 어디에서 비롯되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것이 최초의 살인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누구의 믿음이 좋다 나쁘다, 누가 신앙생활 잘한다 못한다 비교할 수 있는 단어들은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 아버지로 만족하고 그 하나님께 동행하며 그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으로 신앙의 생활은 이루어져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본 절차를 모르기 때문에 오늘의 교회는 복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공부 잘하고, 예수 믿으면 건강하고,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예수 믿으면 출세하고, 예수 믿으면 성공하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가 이렇게 하찮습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교회를 얘기할 때 모이는 교회, 보이는 교회를 얘기할 때, 아, 우리 교회는 은혜가 충만해요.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쳐요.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 교회 건물이 어마어마해요. 우리 교회는 소요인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교회는 목사님 사례비가 엄청나요. 우리 교회의 재정은 엄청나다고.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돈, 물질이 교회의 주인으로 둔갑하지는 않았는지 심히 두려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믿어질 때 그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 죽음이 해결된다는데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그 하나님이 내가 너를 안다, 내니 두려워 말라고 하는 그 말씀을 꿈속에든지 아니면 세미한 음성을 운전하는 가운데라도 들었다고 한다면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것이 우선이라, 내가 필요할 때 있어서 편한 것이 우선인지라 물질에 집착하다 보면 정말 큰 것을 놓치고 정말 귀한 것을 놓치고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를 놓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의 제일 좋은 예는 성경에서 요셉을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종살이로 팔려갔지만은 종을 하면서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나랑 재미를 보자고 유혹을 했지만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는데 내가 이 악한 일을, 이 악한 죄를 어떻게 지을 수 있겠느냐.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내가 악한 사람을 구별하지 못해서 악한 꾀를 내가 어떻게 no라고 아니라고 대답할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면 요셉처럼 하나님이 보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내가 이 악한 죄를, 이 악한 일을 어찌 지을 수 있습니까? 하는 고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으로서 추구해야 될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 그런데 우리는 각도가 틀려져서 사람에게 인정받기 원하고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원하고 돈 많이 가진 사람, 물질 풍부한 사람이 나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세속적인 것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질되고 변질되고 변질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교회는 은혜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나 돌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서적으로 돌아가면 좋겠는데 오늘의 교회는 성서적이 아니라 변질된 복음에 의해서 변질된 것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당했을 때 죄인 때문에 멸망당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하나님의 것과 가이사의 것을 구분하는 사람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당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수없이 많습니다. 큰 교회는 수십만씩 예수 믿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하나님의 것과 가이사의 것을 구분하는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40년 동안 유리방황했던 것은 의인 10사람이 없어서입니다. 12명의 정탐꾼 중에 2명만이 갈 수 있습니다. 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사람은 살았지만, 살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은, 입으로 시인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마음으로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것이 복과 저주를 함께 가지고 계시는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공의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사랑이 있어야지 그렇게 냉정해서 어떻게 했냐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된 다음에 사랑입니다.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해서 죄 있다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다음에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논할 때에 공의 없이 사랑을 논하는 것은 악인의 꾀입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을, 죄 없으신 자기의 아들을 우리 대신 죽게 하셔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시킨 다음에 사랑을 베푸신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신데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신 것을 분명히 의심 없이 믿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 그 무서웠던 죽음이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언제나 너는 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너는 내 종이라고 인정해 준다고 하는 그 사실에 초점을 맞추어서 변질된 축복에서 하나님 말씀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서 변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만복의 근원이 되며 내가 너를 인정해 준다고 말씀해 주셨지만은 세대를 따라서 변질된 변화 속에서, 복음 속에서 저희들이 잘못된 길을 걸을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하며 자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 마음속에 새로운 사실, 복음의 그 진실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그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이 내가 해야 될 일이고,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내가 언제나 추구해야 될 목적이요 목표인 것을 분명히 깨닫고 삶의 지표를 새롭게 정할 수 있는, 신앙의 가치관을 새롭게 설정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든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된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께 인정받는 이 세 가지로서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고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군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